Oh.
저 앞에 가면 세워주세요. 네. 네. 와, 와, 와우! 와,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덩이, 덩이, 달덩이, 어덩이, 덩이, 잘덩이, 어덩이, 덩이, 복덩이, 복덩이, 김명선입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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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점, 점.
뭐 하세요?
예, 아, 예, 신고식. 셀프 신고식 하고 있었어요. 네. 아. 가, 해야 됩니다. 신고식 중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로 어, 우리동네 남동생활 우남생의 엠씨를 맡은 명받은 우리 미스터 김명선 인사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복 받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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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우. 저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명, 선 이렇게 할 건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약간 제 이름을 걸고 책임감을 가지고 이 남동구를 알리겠다. 제가 책임을 지겠다 이런 뜻이죠. 아무튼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저 오늘 뭐부터 하면 되나요? 저 다, 다 할 자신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시켜주세요. 뭐 하면 되죠?
너무 의욕 너무 넘치는 거.
어, 저 에너지에 파이팅 파이팅. 뭐 하면 되죠? 명, 선. 네, 뭐 하면 되죠? 네.
아, 너무 행사톤인데.
예, 예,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뭘 하면 될까요?
어, 여기저기 일단 신고식 했으니까 주민들, 남동 주민들 만나서 좀 새해 소망도 듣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아요. 그럼 어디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갈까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네, 이쪽으로 갈래요. Let's go!
둥근 새해가 떴습니다. 남동구에도 새해가 떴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남동구에 뜬 새해만큼 복덩이 김명선도 그 새해에 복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남동구 여기저기를 다닐 생각입니다. 와, 남동구는 정말 볼수록 매력적이야.
와, 정말 저는 사실은 구월 시장 처음 와봤어요. 처음 와봤는데요. 정말 이 시장이 매력 부자 시장이에요. 매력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매력을 말해드릴게요. 첫 번째 매력은요. 우선은 먹거리가 굉장히 많은 시장입니다. 먹거리 많아도 너무나도 많아요. 어우, 냄새가 굉장히 좋고요. 두 번째 매력은요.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먹을 게 너무나도 많아요. 어우, yes, come on. 네. 자, 세 번째 매력은요. 어, 정말 정말로요. 맛있는 먹거리가 굉장히 많은 시장입니다. 뭐 다 먹을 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뭐 사람이 먹고 살자고 하는 거니까요. 오늘 열심히 먹어볼 예정인데요. 저는 시장을 굉장히 좋아해요. I like 시장. I like my 놀이터. I like 시장. 구월 시장. I love you. Come on. 아우, 정말. 근데 저 여기 아, 뭘, 뭘 하면 되는 거죠? 네.
어, 네. 아니, 지금 여기, 어, 지금 시민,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어, 혹시, 저기 혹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누, 네.
잠깐 제가 여기 오늘 이렇게 우남생에서 나왔고요.
어,
이 구월 시장 처음 방문했는데 혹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아유, 구월 시장에 잘 오셨어요.
네.
저는 지나가, <laughs> 여기 시장 보러 온 사람이에요.
아, 장 보러 오셨군요.
네.
네네네.
오, 오셔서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찾는 것보다는 제가 굉장히 매력이 많은 시장이라고 들어서 먹을 것도 굉장히 많고 다양한 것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우리 구월 시장의 매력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네.
아, 지금은 좀, 뭐, 뭐, 명절적이니까 다양한 재- 제품들이 많이, 어, 있어요.
아, 네, 우리 또 명절을 또 이제 또 이렇게 설날을 보내야 되니까 아, 또 그런 것도 준비되어 있고, 어, 여기 막 지금 약과랑, 네, 어, 황태포, 예, 어, 그리고 또, 또 뭐가 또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laughs> 네. 네, 제수용품, 약과, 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네. 이쪽을 보시면 떡.
네, 떡, 아, 떡고물목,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네.
그리고 좀 더 가시면 족발도 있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어, 아!
족발! 족발 여기 있어요, 족발. 족발!
<laughs> 이쪽으로 가시면은 곱창.
족발, 네네네, 이쪽에 가면은 곱창! 곱창 너무 좋아요, 네.
순대 곱창 짱입니다요.
어, 그래요?
네.
그러면 우리 어떻게, 우리 이제, 어, 우리 인천 지금 시민분이신 거죠?
어, 네, 맞습니다.
어떻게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 혹시 뭐 이렇게 새해 소망이나 새해 계획이 있을까요?
아, 네. 작년에도 힘들었지만 올해도 아직 좀 힘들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고요.
네. 음.
개인적인 소망은 저희 딸이 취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따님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이제 올해 호랑이띠에.
호랑이띠, 아르히야. 오늘 호랑이 등장 많이 하는데, 우리 그럼 따님이 지금 나이가 그러면 정확하게
네. 스물 이제 다섯 대는가요?
스물다섯, 네. 자, 기운 넣어드릴게요. 어, 팍팍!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마 따님 잘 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저 잊지 마시고요.
네.
아무튼 시장, 시장 보러 이제, 예, 조심히, 예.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장 잘 보세요.
네.
화이팅! 와, 여기 와. 와, 고춧가루도 있고. 와, 정말. 와, 밤부터. 와우. 와. 오, 약초도 있고요. 와, 건강식품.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니. 예, 예, 오늘 구월 시장 홍보하러 왔어요. 네. 와, 아, 정말 없는 게 없어요, 진짜. 와, 구월 시장은, 와, 뭐야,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실례지만 잠깐 그 인터뷰 가능할까요?
그러죠, 예.
예, 그, 누구, 누구시죠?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구월시장 상인회장 박영준입니다.
잠깐, 잠깐만요. 회장님이요?
예.
무슨 회장님이요?
구월시장 상인회 회장입니다.
상인회 회장님. 어, 잠깐만요. 지금 인터뷰를 하다가 좀 높으신 분을 만난 것 같은데, 아, 우리 회장님, 이 구월 시장 지금 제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이 구월 여기 시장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좋죠. 예. 저게요.
네. 와.
우리 시장은 역사 한 사십 년 이상 됩니다.
와.
그리고 이제 어, 보시다시피 뭐 없는 게 없는, 응? 뭐 뭐든 다 있군요.
모든 게 다 있군요. 네.
예.
다 있는 곳이군요.
야채나 뭐, 뭐 떡, 뭐 음식
네. 먹거리. 네.
없는 게 없습니다. 완전히.
와, 정말 없는 게 없는 다 있는 시장, 구월 시장.
음. 예.
정말 매력이 가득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예.
우리 어, 회장님, 그러면은 이제 구월 시장에 앞으로의 뭐 계획 같은 게 또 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네.
어, 많죠.
오.
우리 시장이 어, 올해부터 이천이십이 년부터 배송 사업을 처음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고객들은 가볍게 오셔가지고 물건을 구입하면 우리가 고객들 문 앞까지 배송해주는 그런 사업을 할 것입니다.
아, 예. 와우! 어, 배송 사업까지.
예, 예, 예.
어, 정말 저도 배송해도 괜찮을까요? 네.
해드려야죠.
어, 감사합니다.
<laughs> 원하면.
회장님, thank you! Thank you 감사.
예.
아, 네, 우리 회장님 복 받으시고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어, 또 이제 구월 여기 시장 우리 상인분들을 위해서 또 뭐 우리 또 회장님의 또 새해 소망, 소망 같은 게 있을까요?
예. 많죠.
네, 혹시 이천이십이 년 새해 소망 뭐가 있을까요?
뭐 우선은 이 코로나 시국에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너무 힘들어요.
예.
네.
그래서 이 될 수 있으면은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제 우리 상인들 모두 모두 가정에 평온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고, 예.
네. 아,
또 올해는 또 저 호랭, 호랑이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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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호랑이 기장을 받아서, 어?
호랭이띠 맞습니다. 네. 아르히야. 네.
도약하는 우리 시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도약하는, 네.
예.
네, 이렇게 도약하는 모습 표, 네, 표현해봤습니다.
예. 예.
네, 아무튼 어, 우리 회장님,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음. 음.
어, 너무나도, 예, 아우, 정말 많네요. 네.
예, 많죠.
아우, 네, 제가 정말 다음 현금 가지고 와서 좀 많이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아니, 카드도 상관없습니다.
아, 카드도 돼요?
예.
아, 카, 카드도 안 챙겨와가지고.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돈 챙겨와서.
그럼 다음에, 다음에 꼭 오십시오. 예.
네, 꼭 오겠습니다. 저 기억해주세요, 회장님.
예.
네, 아무튼 복 받으시고요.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그럼 우리 구월 시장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예.
구월 시장 화이팅!
시장, 화이팅!
회장님 팔을 꼭 붙들고 구월 시장 나들이를 가볼까요? 원래 시장은 회장님 끝발이 좋다는 거 아니겠어요? 회장님, 이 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와, 떡, 떡! 아, 역시 시장은 먹을 게 너무 많다는 거.
아, 회장님. 와, 여기 냄새가, 어, 맛있는 냄새 뭐야? 와!
떡집입니다. 보기도 이쁘고 이쁜 만큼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와! 와! 잠깐만요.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 와, 이거, 와, 이 색깔, 와. 헉, 어머나, 무슨 일이야. 회장님, 여기 떡이 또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예. 그렇죠. 여기가 우리 구월시장 떡골목이라고 이름이 명, 그래도 골목입니다.
네. 아, 떡골목이 있군요. 와, 어, 지금 또 새로 나온 떡도 있고.
예, 예, 예. 어, 예.
와, 지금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오고, 와, 장난이 아닌데요. 네. 아니, 여기 뭐, 구월 시장의 떡은 또 일반 떡과 다른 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 골목이 떡골목이 형성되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이제 경쟁도 되고 그렇잖아요.
네. 네네네. 아, 네네.
혼자 달랑 있으면 뭐 맛있는지 뭔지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 여기도 떡집이었는데 이렇게 다 있다 보니까 서로가 맛있게 만들라고 경쟁하니까 또, 예, 보는 건데 이도 빛이 반짝반짝 나잖아요, 이게.
네네. 아, 다 여기. 어, 약간 선의의 경쟁을 또 이제 하면서, 네. 어, 네. 너무 이렇게 윤기가 좌르르 흐르고, 어떻게, 어우, 여기 색깔도 이게 무, 뭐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보라 색깔도 너무 예쁘고, 노란 색깔도 너무 예쁘고, 무지개 떡도 너무 예쁘고, 다 먹고 싶네.
예, 맛있게 생겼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어떻게, 저기 먹고 싶어요, 회장님. 나, 근데 하나 사주면 안 돼요.
하나 사드릴까요?
나 너무, I like 떡, 떡을 너무 좋아해서, 네.
예, 그러죠. 어, 골, 골라보셔요, 뭐.
아, 골라볼까요? 근데 우리 회장님이 추천하고 싶은 떡은 있을까요?
예.
어떤 게, 그래요?
아, 다 추천하고 싶어요, 그냥. 예, 하나씩 다 잡숴도 돼요.
아, 진짜요?
예, 예.
그럼 좀 돈이 많이 나올 텐데.
아이, 걱정하지 말고 잡수세요.
괜찮, 괜찮나요? 아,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색깔이 예쁜 요거 한번 맛보고 싶은데, 어떻게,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떡은 어떤 떡이에요?
예, 예. 예. 어,
예, 그, 그 조금, 조금씩만 이렇게 좀 싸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여러 가지 떡을 조금, 예, 예, 아우, 와! 어, 인심이 너무 좋아. 어머! 와, 와흐! 어우, 감사합니다. 예. 와, 예, 예. 아유, 떡을 또, 와. 다 직접 떡을 만드시는 거죠.
예, 이거 다 만든 겁니다, 이게.
와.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혹시, 예, 복 받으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덩이가 왔어요. 네. 덩이, 덩이, 복덩이. 덩이, 덩이, 복덩이. 네, 네. 아무튼, 네. 아이고, 아이고, 박수. <laughs> 네, 네. 아무튼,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원하는 무엇이든 구할 수 있는 남동구의 전통시장. 먹을 거 최고! 구월시장 최고! 아, 또 먹고 싶네.
와, 잠깐만요. 저 하면 빠질 수가 없는 곳. 와, 정육백화점. 나는 그냥 백화점보다 정육백화점이 더 좋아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우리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 사, 이쪽으로 잠깐 오시고요.
네.
어, 어, 사장님, 저, 저 아시나요?
저, 예.
마스크를 써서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저 그 혹시 그 미스트롯 보셨어요?
<laughs> 아, 네, 미스트롯 봤습니다.
미스트롯? 거기서 jumping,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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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했던 그, 모르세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어, 지금 굉장히 이렇게 분주한데, 어떻게 계속 이렇게 손님이 좀 이렇게 마, 많으신가요?
네.
네.
요즘 많이 힘듭니다.
네, 네, 좀, 아, 힘드시죠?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듭니다, 지금.
네. 네. 저 정말 제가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딱 봐도 그렇겠지만, 네. 아, 고기를 좋아하는데, 어떻게 우리 사장님 올해 이천이십이 년 새해 소망이 있으실까요?
새 소망 많죠?
네.
이 지긋지긋한 이 코로나, 예, 예, 이거 빨리 물러나서, 예, 마스크 벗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지긋지긋해. 물러나, 물러나. 아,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마스크를 바, 벗어야지 사람들이 날 알아보고, 사장님 날 알아볼 텐데, 마스크 껴서 못 알아보고, 나 속상하고, 그런데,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예. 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구월 시장 항상 대박 나시고, 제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우리 사장님, 어떻게, 아우, 고기, 어우, 정말 신선하고, 대창도 유명하다고, 막창, 곱창도 유명하다 들었는데, 아, 정말 이렇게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네.
자, 우리 하나, 둘, 셋 화이팅 할까요?
감사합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따뜻해. 와, 따뜻해. 와, so hot. 네, 어머니, 어떻게 이렇게 잘 지내셨어요? 네, 건강은 괜찮으시고요?
네, 좋아요.
어떻게 오늘 이렇게 좀 손님이 많이 왔어요?
<laughs> 건강은. 아니, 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적지요, 손님들이 시장이라.
아, 아, 어떻게 우리 어머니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왔잖아요. 호랑이가 왔는데 새해 소망이 있을까요?
네. 뭐 장사 잘 되는 게 좋죠.
그러니까 제가 예, 어흥, 예, 어흥, 네, 제가 한번 와가지고 한번 싹 쓸어 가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아우, 이거 다 직접 만드신 거고요.
어흥. 예, 예, 어흥 하고 다 들어가야 돼.
와, 너무 너무 예뻐요.
네.
색깔도 너무 예쁘고, 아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머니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떻게 또 새해 소망, 예, 새해 소망처럼 손님들 많이 오실 거예요.
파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어흥!
하나, 둘, 셋, 어흥!
어흥! 입니다.
역시 여기 시장은 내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인심이 너무 좋아요. 네. 이게 한, 이 맛보기가 뭐예요? 이렇게, 네. 지금 많이 나왔는데, 맛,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와. 어, 아. 어, 어떡해? 아! 음. 너무 맛있어요. 일단은 너무 달지도 않고 되게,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어, 몸이 사르르 녹는 것 같아요. 어, 녹아. 허, 하, 하하, 아, 아. 음. 어우. 여기 지금 이게 새알인 거죠. 새알도 직접 빚으신 거고, 예.
음. 어.
본격적으로 마스크를 벗고 맛있는 호박죽을 호로록 호로록 호박죽을 호로록. 아, 아침부터 쫓아다니면서 저 진짜 배고팠다고요. 아, 떡은 어쨌냐고요? 그건 이미 소화 끝! 더 이상 묻지 마세요.
어머나. 아, 눈물이 나네. 어, 너무 슬픈데. 아. 네, 여러분들 남동구청 일 층에 오시면요, 이렇게 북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책들도 읽을 수 있고요. 어, 또 다양하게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천이십이 년에 좀 책을 읽어보려고 어, 이천이십이 년 첫 책을 골랐습니다. 바로 짜라란! 생태 돋보기로 다시 읽는 우리 속담, 이렇게 책을 골라봤는데요. 어우, 이 생태가 그 동태 친구잖아요. 동태 친구 먹는 거. 그래서 어, 생태, 어, 어떻게 뭐 요리법, 어, 예?
어, 아니에요.
어, 어, 아니요, 누구세요?
아우, 생태는 동태 친구가 아니에요.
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니에요.
그럼 뭐죠, 그럼 생태가?
네. 아, 생태는 자연의 모든 살아있는 생물을 생태라고 합니다.
아, 그게 생태구나. 아니, 저 생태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좀 알 수 있을까요?
그럼요. 아, 그럼요. 저를 따라오세요.
네. 어, 어디로, 일로 가면 되나요?
네, 가시죠.
아, 일로 가, 어, 생태가 먹는 게 아니었구나.
네.
어. 와.
이게 자연의 모든 살아있는 식물, 동물, 또 인간을 포함하여 모든 살아가는 음, 그런 생물들의, 아, 그럼요.
네. 네. 와. 예. 그럼 저도 생태?
<laughs> 살아있는, 네, 네, 생태입니다.
나도 생태. 나도 생태야. 네, 아무튼, 어, 그렇군요. 아니, 제가 듣기로는 이 남동구에서 이 생태 자원 활동가에게 지원을 해준다고 들었는데 정확하게 뭘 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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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 남동구에서 이런 요즘 기후위기나 환경위기가 심각하잖아요.
음.
이제 이런 것들을 앞으로 더 잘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서 예, 생태자원 활동가들을 양성하였습니다.
네네. 아. 아.
그게 이천십구 년도였어요.
네네.
그런데 일기생들이 수료가 됐는데 바로 코로나가 터지면서 사실 실질적으로 활동을 하지는 못했어요.
네네. 아이고. 음.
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예, 작년이죠. 작년에 다시 이제 이 기 수료생들을, 이 기를 다시 양성했고, 그 활동가들이 지금 현재 동아리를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어떻게 활동을 코로나 때문에 못 하고 있는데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 활동을 못 하시는 건가요?
네. 예. 네.
활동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 세우고 있으시군요.
세웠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뭐 위드 코로나로 이렇게 이제 또 수업도 가능하고 한 상태이기 때문에 먼저 이제 남동구에 있는 가까운 학교, 유치원, 이 아이들에게 이런 자, 살아있는 자연 생태를 어떻게 하면 잘 보존하고 또 우리가 지킬 것인가에 대한 이런 교육들을 현장에서 직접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학교. 음. 아. 아우, 너무나도 좋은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자연을 위해서 이렇게 또 해주시는데, 어떻게 우리, 어, 활동가님은 이천이십이 년 새해 소망이라든지 좀 바라는 게, 물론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하겠지만 또 다른 쪽에 좀 이렇게 새해 소망이 있을까요?
네네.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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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지금 저희 일 기, 이 기 수료생들이 모여서 지금 동아리 모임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동아리가 더욱더 활성화가 잘 되어서 네, 올해는 이 남동구의 많은 어린이들을 포함해서 또 뭐 주부, 또 노인분들까지도 이런 생태 자원 교육을 열심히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음. 네.
네, 그래서 빨리 코로나가 좀 더 잠잠해졌으면, 종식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남동구는 초록초록하고 자연자연하기로 유명합니다. 하루빨리 마스크를 벗고 힐링하러 밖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힐링! 명선! 아자! 딱 봐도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알겠죠? 미리미리 코로나십구 예방! 하루도 빠짐없이 방역을 사수하기 위해 많은 분들께서 고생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아, 고생은요, 뭐 고생이에요.
지금 보기만 해도 너무 이제 고생스러우신데 어떻게 선별 진료소에 거의 빠짐없이 출근하시는 거죠?
예.
아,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진 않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무튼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혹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어, 새해 소망이 있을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새소망이요?
네.
아, 나라가 좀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코로나도 빨리 종료되고, 예.
네.
지금 뭐 대한민국 의료진들이 너무 지금, 음, 고생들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또 장기화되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좀 종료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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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이제 또 식사를 하시고 또 이제 또 계속 일을 하시는 건가요?
아, 저는 이제 저도 이제 저 개인 일정이 있다 보니까 오전에 네 시간만 와서 어, 자원봉사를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자원봉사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여기 선별진료소에 계신 분들 고충이 좀 있을까요?
아이, 뭐.
네.
제가 이제 제삼자로서 보면은 음, 음, 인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거의 뭐 오전 오후로 그냥 맡겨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나도 하다 보니까 제가 가끔씩 사무실 올라가 보면 안 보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직원분들이.
아, 음, 음.
그때는 이제 병간에 가고요.
아, 네네.
너무 힘드니까.
네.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도 좀 이 의료 인력진을 많이 좀 이렇게 좀 고용 좀 해줬으면, 예, 예, 예.
네, 인력을 조금 더, 예.
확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저도 뭐 정말 시간이 되는 대로 와서 도와드리고 싶을 정도로, 예, 정말, 아, 너무나도 대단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또, 네.
<laughs> 예, 예.
그렇게 모든 촬영을 마치고 제작진도 선별진료소에서 피씨알 검사를 마쳤습니다. 다행히 모두 음성 판정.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끝나길 바라봅니다.
너나 나 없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우리 시장도 상인들도 힘들고 또 고객들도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 코로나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그렇게 저 지금 음, 확진자들이 많이 나와도 이 시장에서는 단 세 사람밖에 안 나왔을 정도로다가 아주 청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고객분들은 안심하고 쇼핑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빨리 끝났으면 종식됐으면 좋겠고요. 뭐 시장 장, 장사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식구들 건강하고 나도 건강하고 장사 잘 됐으면 좋겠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남동구에는 정말 무궁무진한 공원도 많고 다양한 어, 장르도 많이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코로나라고 너무 움츠리지 마시고 야금야금 가족들과 이런 좋은 곳에서 산책도 하시고 가족끼리 새해 희망도 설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남동구에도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초록초록한 남동구, 활기찬 남동구가 되었음 좋겠습니다.
네, 감독님, 저 지금 끝난 거 맞아요? 저 새해 신고식 끝난 거 맞죠? 끝난 거 맞죠? 감독님, 확실해요? 나 진짜예요? 리얼리? 진짜? Real? Happy, so happy! 네, 아, 저 김명선. 네, 우리 동네 남동생활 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화이팅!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명선! 근데 저 진짜, 진짜 가도 돼요? 감독님? 진짜예요? 다시 부르는 거 아니죠? 나 가요? 에이, 빨리 가야지.
어디로 가고 싶어요?
이쪽으로 갈래요. Let's go!
춥죠?
네, 겨드랑이 따뜻해. 네.
<laughs>
<laughs> 회장님 겨드랑이 따뜻해요.
혹시 그 방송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우리 같이 티비에, 티비 출연하는 거예요.
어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화이팅! 어흥, 어흥, 어흥. 화이팅! 어, 팍팍!